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두 분 다 달라 보이시는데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요, 서울대랑 고대잖아요.
네, 그래서 말인데요. 저희가 서울대랑 고대만 있으니까 좀 편하지 않아요?
연대 없어서요?
연대 뭐 상?
오늘 이 과잠들은 왜 입고 오셨어요?
저희가 2026년 수능을 응원하기 위해서 잠깐 대학교 시절로 돌아와 봤습니다.
오, 그럼 어떻게 응원하실 거예요?
한국에서 수능 때는 역시나 찹쌀떡이 준다고 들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응원할 때 주는 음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시험 꿀팁 알려드릴게요.
오, 그럼 스카이캐슬 선생님 꿀팁 가나요?
아, 예. 그러면 가시죠.
짜잔! 요르단에서 온 타스님입니다. 저는 서울대를 졸업하고 현재 커피사피엔스 R&D 팀에서 인턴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중요한 시험 앞두고 타밀 마시라는 대추야자와 견과류를 먹습니다. 좋은 에너지를 주고 행운을 가져온다고 믿고 있습니다. 원래 대추야자 속에 견과류를 넣었는데 저는 행운의 네잎클로버 색은 민트 초코 쿠키 넣어 만들겠습니다. 오늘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인도네시아 온 예시입니다. 저는 고려대학교에서 졸업하고 현재 커피사피엔스 글로벌 마케팅 인턴으로서 근무하고 있어요. 오늘은 인도네시아에서 시험 앞두고 있으면 우리 초콜릿 bola regal이라는 간식을 다른 사람에게 주는 거예요. 이 초콜릿 볼은 그냥 간단하게 초콜릿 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학교 시절 때는 우리 돈도 없고 <laughs> 그리고 능력도 없어서 간단한 간식만 만들 수 있어서 엄청 자주 주는 선물입니다. 오늘은 커피사피엔스 무화과 쿠키로 사용하겠습니다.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한번 먹어볼게요.
저도요. 원래 대추야자 너무 달콤한데 민트 약간 fresh한 맛이 있기 때문에 맛 밸런스 더 좋고 견과류 못 드시는 분한테 좋을 것 같아요.
민트는 사실은 치약 맛이라고 생각했던데 엄청 상쾌한 맛이 나와요. 그래서 달달하고 쫀득한 대추야자랑 민트 쿠키 조합은 생각보다 정말 맛있어요.
예시님 거 먹어보겠습니다.
원래는 엄청 달달한 간식인데요. 제가 나이는 많이 먹어서 그런가 적당히 달다고
무화과 잘 씹혀서 좋고요. 달아도 되겠네요.
이렇게 만들어 먹어봤는데 역시 음식은 누가 만들어주는 게 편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아, 네, 맞아요. 간편하게 사가시는 것도 추천할게요. 커피사피엔스 쿠키 포장 잘 하거든요. 중간에 당 떨어질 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So as an international student, I never actually took the Korean Suneung, but one important tip is that it's important to have mind control. When I took the Suneung back in Indonesia for the Indonesian exams entrance, I actually went surfing up until the day before of the exams. The more peaceful or calm you are, the more that it's going to help you during the test. So <laughs> I think just keep calm, and I know that it is very impressive how everyone have put their time and their spirit in studying for Suneung. So I believe that everyone can receive a good result. Suneung semangat!
For the Korean student, I know you have been facing a hard time preparing for the exam. For me, I like to hear classic music to reduce my stress. So I recommend you to listen to any kind of music that you prefer to feel more relaxed. And be careful from cold these days, and wish you luck. حظا سعيد.
Two step 우유도 거르고 커피 사피엔스. Let's go. Three step 시럽은 뭘로 할까? 커피.